안녕하세요. 꿈꾸는 주린이 아줌마의 좌충우돌 주식 실전 투자 아홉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은 미국 삼 배수 ETF 매매 썰을 이야기해 볼 거고요. 오늘 처음으로 육 개월 동안의 삼 배수 ETF 실현 손익을 조회해 봤답니다. 그 전에 오늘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 국내 주식 마감 시황 종가 기준, 어제는 떨어지더니 오늘은 아주 정말 개미 뒷다리만큼 소폭 상승을 하긴 했네요. 근데 왜 나의 계좌는 변화가 없는 건지. 전문가들의 오늘 주식시황 분석을 들어보니 소폭 상승을 하긴 했지만 옵션 만기일이 주가에 영향을 미쳐서 오르는 것만 올랐고 전체적으로는 분위기가 안 좋았다고 하네요. 전체적인 손실률은 어제와 별 차이가 안 나는 이유는 어떤 종목은 상승했고 어떤 종목은 하락하고 일제히 상승이라는 게 없다 보니 전체 손실률은 아직도 땅굴 속에서 헤엄치고 있답니다. 그 와중에 어제 NAVER 분할 매수로 세주 최저점 삼십구만 팔천오백 원에 매수했었다고 했잖아요. 타이밍을 잘 잡아서 플러스 영 점 팔팔 퍼센트 수익률로 마감했습니다. 근데 차트봉은 윗꼬리 달고 떨어지는 거 보니 월요일 다시 마이너스로 가지 않을까 싶네요. 포스코는 여전히 good. 너무 가파르게 올라서 하락할 줄 알았는데 방구석 아줌마 주린이의 분석은 맞을 때보다 안 맞을 때가 더 많네요. 당연하겠죠? 나의 애정 종목 한울바이오파마는 윗꼬리 달고 턱걸이로 마감하긴 했지만 정말 무슨 미친 땡땡이 널뛰기 하나 싶을 정도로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해외 주식 계좌로 넘어가서 나의 애정 종목 DNMR 다니머 친환경 신소재 세계 일 위 이십 달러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고 있는 중. 어제인가 미국 주식 카페에서 어느 분이 다니머의 호재를 올려주셨던데 호재와 별개로 주가는 하락하고 있네요. 미국 대두협회로부터 연구 보조금을 지원받았다고 하던데 그만큼 다니머가 진행 중인 연구를 기관에서도 인정한다는 뜻이라고 봐야겠죠. 주린이 아줌마의 얕은 지식 정보에 의하면 모더나도 미국에서 회사라고 하기엔 정말 별 볼 일 없는 작은 회사였는데 모더나의 백신 유전자 가위 기술력을 높이 평가해서 수년간의 끊임없는 실패와 큰 손실에도 불구하고 기관에서 끝까지 믿고 밑빠진 독에 물 붓기를 포기하지 않았기에 모더나의 코로나 백신이라는 큰 업적을 이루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저 대두협회의 투자 정보를 접하니 모더나와 같은 초일류 기술력이 탄생되지 않을까 다니머 주주로서 희망을 가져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전 영상에서 에프엔지유 반대인 에프엔지디 사백 주 매수했었다고 했잖아요. 미국 주가가 너무 고공행진해서 조만간에 떨어질 것 같아서 떨어지는 주가에 베팅해본다고 해서 매수했었는데 어제 나스닥, 에스앤피 소폭 하락하며 에프엔지디 본장에서 사 퍼센트까지 오르는 거 보고 안 팔았었거든요. 며칠 더 빠질 거라 예상했는데 오늘 프리장에서 어제 종가 기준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까지 떨어지길래 안되겠다 싶어 손실 나기 전에 익절하고 나왔답니다.
이번에도 아줌마 주린이의 분석 실패. 미국 주식은 역시 강한 우상향의 힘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미국 주식장이다 싶네요. 요즘 미국 주식 카페에 글 올라오는 거 보니 국내 주식 다 팔아서 미국장으로 옮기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게 보이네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예수금이 많이 줄었다고, 개미들의 매매 탄력이 떨어졌다고 하는 거 보니 그게 수치로까지 나타나나 봅니다. 그럴만도 한 게 올해 초에 입성한 주린이들은 국내장에서 지금까지 아마도 재미 못 봤을 거예요. 아주 가까운 곳에 있는 저의 조언으로 올 초 고점에서 주식 투자를 시작한 지인의 계좌가 여태 마이너스거든요. 암튼 떨어지는 미국장에 베팅하는 건 잠시 보류하고 좀 더 지켜보다 다시 들어가렵니다. 에프엔지디에 미련이 아직 있거든요. 에프엔지디 말고 어제 화면에 아주 잠깐 보이고 거론조차 않았던 KOLD 천연가스 이 배수 인버스 이티에프를 하루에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지길래 최저점에 잘 잡아서 천 달러 매수해놓고 보니 이게 천연가스 인버스 이티에프인지를 검색해보고 알게 되었답니다. 전문가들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한 선매수 후 공부. 국내장은 나름 느긋하게 장투를 하고 있는데 미국 이티에프는 아주 재미있게 단타를 치고 있거든요. 아주 쫄깃쫄깃한 젤리 먹는 느낌이랍니다. 이 배수 삼 배수 이티에프는 워낙 고위험 투자라 이런 단타가 적당하고 일주일 넘기는 장투는 맞지 않는다고 봅니다. 그래서 KOLD 매수하고 다음날 낮에 검색해보니 천연가스 선물이 플러스 칠 퍼센트까지 상승 마감하는 거 보고 그래서 KOLD 천연가스 인버스 잘못 들어갔구나 싶어 프리장에서 예약을 걸어놨더니 다행히도 프리장에서 인버스가 많이 안 빠지고 오히려 올라서 사만 오천 원 먹고 예약 매도되었습니다. 매도되고 나서 마이너스로 가던데요. 아싸. 그깟 사만 오천 원 벌었다고 뭘 그리 좋아하냐 하시겠지만 아줌마 주린이라 배짱이 그리 크지 않는답니다. 미국 주식 카페에서 삼 배수 이티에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십, 삼십 대 남성들이더라고요. 이분들 매수 시드가 보통 몇백, 몇천, 몇억까지 계좌 인증하던데 참 남자들이 대단한 것 같아요. 무대포 투자. 거기에 비하면 저야 뭐 껌값으로 매매하는 거고요. 처음 이티에프 시작할 때 겁나서 테스트 차원에서 한 종목당 백 달러씩 하다가 삼백 달러 늘리고 오백 달러로 늘려 담력을 키워 지금 그나마 한 번에 천 달러 매수로 베팅하고 있답니다. 이게 저 계좌처럼 손절한 것도 있지만 웬만하면 십 퍼센트 먹고 나왔어도 워낙 시드가 적어서 실현 손익이 얼마 안 되었거든요. 그래도 육 개월 동안 칠십삼만 구천칠백삼십사 원 수익 실현. 이게 어딥니까? 작은 것에 감사하는 주린이랍니다. 그래서 언제 아줌마 슈퍼개미가 될까 싶지만요. 물려있는 NRGU 빠져나오고 나면 지금 천 달러에서 시드를 좀 더 늘려 베팅해보려고요. 그래봤자 한 이천 달러 정도 되려나? 감당할 수 없는 매매는 안 한답니다. 나름 겁이 무지 많거든요.
NRGU 물타기할 기회를 안 주다가 어제 새벽 본장에서 백 달러까지 깨졌었는데 바로 반등해서 백팔 달러로 마감. 정말 이래서 서학개미들이 엔알지유에 목맬 수밖에 없더라고요. 변동폭이 하루에도 십 퍼센트씩 왔다 갔다 할 정도니까요. 조만간에 백 달러 깨지면 바로 물타기. 그런 평단가 지금의 백오십 달러에서 백이십 달러, 거기 한 번 더 물타기해서 백십 달러대를 만들어 빠져나오는 게 현재 저의 계획입니다. 근데 주가는 나의 계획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게 문제겠죠. NRGU 저보다 훨씬, 아니 엄청 물려있는 유튜버 테넌트님은 현재 거의 일억 원 물려서 손절을 고민하는 거 보며 웬만해서 물타기 안 하는 스타일인데 이분 보고 배짱을 배워 물타기를 계획하게 되었답니다. 테넌트님 화이팅!